할렐루야. 네, 금요기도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우리 한 번 더 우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인사할 때는 우리 이렇게 우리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물어볼까요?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까? 자, 우리 다른 분들에게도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정말로 행복한 사람들입니까? 아멘이신가요? 이럴 때 아멘이 나와야 되죠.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여 주시는 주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을 추구합니다. 그 누구도 불행을 원하는 사람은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모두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행복은 가만히 있다고 해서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은 뭘까요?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선 반드시 그에 맞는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아무 노력도 없이 행복해질 수 있다면 오늘의 설교가 의미가 있을까요? 굳이 설교하지 않아도, 말씀을 증거하지 않아도 우리 스스로 행복해질 수 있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또 세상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존재하겠습니까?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누군가는 행복할 수 있지만 또 그와 반대로 누군가는 불행할 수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행복할 수 있는 길, 그 방법을 찾아 나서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모든 사람들이 행복을 추구하고 행복해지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지만 실제로 행복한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행복의 기준을 잘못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떠하나요? 돈이 많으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으니까 행복하다 생각하고, 좋은 집에 살면 행복하다 생각하고, 또 좋은 직장과 건강을 가지고 있으면 행복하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이 행복한 삶의 기준이라면 여러분, 시골에 사는 사람은 불행하고 저희처럼 서울특별시에 사는 사람은 행복할까요? 아니면 몸이 약한 사람은 불행하고 건강한 사람은 행복하겠습니까?
만약 눈에 보여지는 세상의 것들이 진짜 행복의 기준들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그 누구보다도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왜 그렇죠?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의 길을 걷고 고난을 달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기준이 행복의 기준이라면 저희만큼 비참한, 우리만큼 비참한, 우리만큼 불행한 사람이 또 어디 있을까요? 하지만 성경은 행복의 기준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옛날 온갖 부귀영화를 다 누리면서 쾌락에 빠져 살았던 솔로몬 왕은 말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또 그는 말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내가 세상의 것들을 다 가져봤고, 다 가져봤고, 다 누려봤고, 부인을 천 명이나 두어봤고, 없는 것이 없었는데 막상 이제 죽을 때가 되니까 깨달은 것이죠. 모든 것이 헛될 뿐이었다. 진짜 행복의 기준은 뭐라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주님을 붙잡는 삶이 바로 행복의 기준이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말하는 가짜 행복이 아니라 우리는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진짜 행복을 찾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서 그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진정으로 살아가야 하는 삶의 방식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일 편은 시편 전체에 있어서 서두, 머릿말의 역할을 합니다. 시편 일 편은 두 가지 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성공과 행복의 길에 대해서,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 파멸의 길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둘 중에 어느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운명이 결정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모두 진정한 행복의 길로 들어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복 있는 사람은 이라는 말은 성경 원어로 행복한 사람은 이라는 뜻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다시 말하면 행복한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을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일 편 말씀에서 진짜 행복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습니까? 참 행복의 기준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진짜 행복은 잠시 잠깐 좋고 많은 것이 아니라 시들지 않는 영원한 것이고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옳다 인정하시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일 절 말씀해 보시면 불행한 사람의 세 가지 모습이 나옵니다. 어떠한 사람이 나오나요? 첫 번째는 악인들, 두 번째는 죄인들, 세 번째는 오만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고 멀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는 귀를 닫고 사탄, 즉 세상의 소리에만 들으면서 사탄이 이끄는 대로 사탄에게 자신의 삶을 내어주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들이 가지는 생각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지금이 좋으면 돼. 나만 좋으면 돼. 내가 중심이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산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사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진짜 그들 가운데 왕이 없었나요? 물론 그들이 보기에는 다른 나라들처럼 뭐 이방 나라 블레셋이나 뭐 아말렉이나 그 다른 나라들처럼 눈에 보이는 사람이 세운 왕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누가 그들을 다스리고 계셨죠? 바로 천지를 지으시고 온 만물의 통치자이시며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녀 삼아 주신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참된 왕으로서 말씀으로 그들을 다스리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렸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통치를 받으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이러한 것은 그냥 형식적인 모습만, 타이틀만 가지고 있을 뿐 더 이상 우리의 삶에 하나님은 간섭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쉽게 하면 이거죠. 하나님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런 생각으로 더 이상 하나님이 주시는 참 기쁨, 참 행복을 저버리고 스스로 행복을 찾아 나서겠다는 것입니다. 그 끝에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면서 말입니다. 바로 이러한 자들이 스스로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의 길에 들어선 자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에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은 이러한 삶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자동적으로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 이런 사람들은 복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복 없는 사람, 불행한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이 되려면 무엇을 따라가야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절에 어떻게 말씀하고 있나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기서 제일 앞에 어떤 단어를 쓰고 있습니까? 오직. 여러분, 이 말은 무엇일까요? 이것 말고는 다른 어떠한 것도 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이것만이 우리가 따라가야 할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즉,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읽고 묵상하고 말씀대로 사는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며 가장 행복한 사람, 그 유일한 정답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말씀 없이는 절대로 행복에 다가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처럼 잠시 잠깐 좋고 마는 것이 아니라 삼 절 말씀에 나와 있듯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영원히 시들지 않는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일 편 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근데 여러분, 말씀 없이 사는 사람들은 어떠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 다음 절 사 절 말씀에 바람에 나는 겨처럼 이리저리 흔들리다가 사탄이 유혹하면 그대로 넘어져서 죄와 세상에 빠져 살게 되고 진짜 행복을 누리지 못한 채 허무한 가치 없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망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자랄 수 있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 나무의 뿌리를 시냇가 강물이 견고하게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외부의, 그렇게 외부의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시냇가의 뿌리를 받고 있기 때문에 물 부족할 일도 없고요. 그 잎사귀가 절대 마르지 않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앞에 세 가지의 밭이 나오죠. 길가에 떨어진 씨, 돌밭에 떨어진 씨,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 모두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하고 다 말라버렸지만 좋은 땅은 어떠합니까? 좋은 땅, 옥토 같은 땅이 그 뿌리를 붙들고 있고 그 안에서 충분한 영양분을 공급하기 때문에 그 열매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풍성한 결실을 맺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에서 나오는 이 시냇가와 또 그리고 마가복음에서 나오는 이 좋은 땅이 오늘 본문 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면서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의 모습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은 그 기쁨이 우리의 기쁨도 되지만 그 씨를 뿌린 자의 기쁨, 곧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고 참된 기쁨과 자유와 행복을 주 안에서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되지만 이와 반대로 말씀이 없는 사람은 이 땅에서도 불행하고 죽어 지옥에 가서도 불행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돌아오려면, 정말 주님 앞으로 돌아오려면 언제 돌아와야 됩니까? 지금 돌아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바로 지금, 지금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가 주는 행복, 말씀이 주는 행복을 누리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이 주는 행복에 취해서 돈을 원하고 명예를 원하고 권력을 원하고 건강을 원하지만, 물론 그러한 것도 필요하죠. 돈이 없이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명예와 권력 다 필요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말 붙잡아야 할 것은 그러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은 세상에 다 썩어 없어질 것들이고 영원하지 못한 것들이며 솔로몬이 고백했던 것처럼 헛된 것들인데, 정말 영원하시고 정말 참 진리 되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않는다면 우리가 그 많은 것들을 다 가진다 한들 무슨 유익이 있고 무슨 즐거움이 우리 안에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진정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 돈 많이 버는 것, 남들에게 인정받는 것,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 그런 것들입니까? 그런 것들이 아니라 오직 말씀과 함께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중심으로 두는 삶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야로 묵상하라. 단순히 낮과 밤에만 읽고 묵상하라는 뜻이 아니라 매일매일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으로 가지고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가까이 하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내 지혜가, 나의 무엇이 내 삶을 이끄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나침반이 되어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도록 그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가 갈 길을 알지 못하고 우리가 헤매는 삶을 산다 하더라도, 우리가 고난 중에 있다 하더라도 진정으로 우리의 삶을 비춰주시고 그 길을 인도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때가 가까운다고 얘기하고 있나요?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이 가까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세상 모든 것은 살아 없어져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은 영원하기에 우리는 그 말씀을 붙들고 순종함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에서는 얘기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삶, 다른 것을 다 잃는다 할지라도, 다른 것을 다 내 손에서 놓친다 할지라도 딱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가 붙잡는 그 삶, 그것이 우리가 진정 주 안에서 주님 주시는 행복을 누리는 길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귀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말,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사랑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수 있고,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이끄시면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우리를 이끄시나요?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형통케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어떠한 세상의 유혹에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을 사탄에게, 악인과 죄인과 오만한 자들에게 내어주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말씀 앞에만 내어드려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기쁨, 참된 행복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